제가 볼 때 짠 거를 먹고 살찐 것 같은 느낌이 든 경험이 많은 거예요.
맞아요.
경험적으로.
부으니까.
그니까. 그러면은 짠 거를 먹었어. 짠 거를 많이 먹었어. 그럼 부어요?
네.
부어요. 손이 통통해져요.
그 대표적인 게 뭐예요? 짠 걸 먹었을 때 붓는 거.
김치찌개.
김치찌개 왜 이렇게 좋아해요?
많이 좋아해요.
네. 오케이. 짠 거를 많이 먹으면 붓는다. 이거 왜 붓는 걸까? 이 부은 상태가 살찜인가? 살찐 거예요?
겉으로 살찜.
붓기.
붓기가 살찐 거랑 같은 거예요?
아니요?
왜 아니에요? 저는 만 명 이상의 다이어트 커뮤니티를 운영하고 있고요. 운동 강사들 대상으로 다이어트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다이어트 식단 브랜드 팀키토와 무설탕 한식 브랜드 제로밥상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다이어트가 어렵다고요? 제가 평생 날씬한 몸으로 살게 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팀키토 김유겸입니다. 저희가 컨텐츠를 한번 바꿔봤어요. 포맷을. 맨날 혼자 떠들다가 이제 좀 앞에 있는 사람들이랑 상호작용하면서 수업도 하고 <laughs> 설명해드리는 컨텐츠로 하려고 하는데, 마침 저희 여기 계신 세 분이 다이어트도 하고 있죠?
네, 진행 중입니다.
네, 그리고 궁금한 것도 많아가지고 궁금증 해소하는 시간 가져보려고 합니다. 와, 평소에 궁금했던 게 많다면서요?
네, 밸런스 게임으로 하겠습니다.
Let's go.
궁금한 게 뭐예요?
평소에 단 거 많이 먹는 사람이랑 짠 거 많이 먹는 사람들 중에 누가 더 살이 잘 찌나요?
이거 진짜 많이 들었던 질문이에요. 누가 더 많이 찔 것 같아요?
당연히 단 거.
저 단 거.
전 짠 거요.
짠 거?
네.
왜요?
짠 게 입맛을 계속 돋구잖아요. 그래서 식욕을 멈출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오.
단 것도 그러지 않나요?
단 거는 물려요, 좀.
단 게 어떻게 물리죠?
그 짠 거 먹잖아요? 그러면은 탄수가 땡기잖아요. 근데 단 거를 먹으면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하지만 단 건 설탕이 이만큼 들어가 있는데.
근데 단 건 안 물려요?
단 거 물리죠.
그러니까 짠 거는 그럼 계속 먹을 수 있어요?
짠 거는 오히려 계속 식욕을 돋구니까.
어, 뭐, 뭘 그렇게 먹을 때 그렇게 느꼈어요?
김치찌개.
김치찌개.
계속 끓여. 계속 짜.
아,
라면 넣어. 밥 넣어. 뭐 수제비 넣어. 계속 먹어. 후식으로 케이크 먹어. 또 짠 거 땡겨. 짠 거 먹어.
그럼 짠 게 덜 찌니까 짠 거만 먹는 게 아니라 짠 거 단 거 같이 다 먹는 거네요?
그렇긴 하죠. 맛있어가지고.
오케이, 그럼 단 거는 왜 더 단 게 더 잘 찌는 것 같아요?
단 거 일단 설탕이 이만큼 들어가잖아요.
네.
솔직히 설탕이 일단 제일 안 좋은데 그 뭔가 살이 더 찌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 그 아까 말씀 주신 것처럼 짠 거는 이제 밥이랑 먹다 보니까 뭔가 배부름을 좀 빨리 느끼는 것 같은데, 단 거를 항상 먹었을 때는 아이스크림, 초콜릿 이렇게 조그만 거 먹다 보니까 뭔가 배가 차는 느낌이 안 들어서 더 많이 먹는 느낌이 나요.
그리고 과학적으로 약간 단 게 계속 단 게 단 걸 부른다. 그래서 단 걸 먹으면은 계속 더 단 걸 더 먹고 싶어지고 도파민 때문에.
단단,
그럼 단짠 단짠은 뭐예요?
짠단짠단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단단단단도 있을 수 있는데.
그래서 정답이 뭘, 뭔가요?
정답! 정답 공개. 정답은 단계, 단계도 살찐다.
아,
다 알고 있었잖아요, 사실.
저 몰랐어요.
저도 몰랐어요.
단 거, 짠 거.
일단 첫 번째, 내가 살이 쪘어. 그러면 그게 체지방이 된 재료가 있을 거잖아요. 혹시 그 재료 안에 소금이 있어요? 소금이 여러 가지 작용을 거쳐서 체지방이 될 수 있어요?
아니요.
없어요.
없다.
그러면은 당은?
있다.
당 체지방의 직접적인 재료 맞죠?
네.
이게 첫 번째.
어...
물론 이거 더하기 이거는 비만이에요, 무조건.
음.
살찜.
큰일 났다. 단짠 비만.
네. 이거 맞기는 한데 얘를 이렇게 분리를 했어. 그러면 둘 중에 하나만 평생 먹어. 그럼 무조건 얘가 살찌겠죠, 일단. 이분법적으로 나누자면. 그래서 이게 첫 번째 이유. 사람들이 어쨌든 간에 이런 질문을 한다는 건 헷갈린다는 거잖아요.
네.
그럼 왜 헷갈, 왜 헷갈릴까? 제가 볼 때 짠 거를 먹고 살찐 것 같은 느낌이 든 경험이 많은 거예요.
맞아요.
경험적으로.
부으니까.
그니까. 그러면은 짠 거를 먹었어. 짠 거를 많이 먹었어. 그럼 부어요?
네.
부어요. 손이 통통해져요.
그 대표적인 게 뭐예요? 짠 걸 먹었을 때 붓는 거.
김치찌개.
김치찌개 왜 이렇게 좋아해요?
많이 좋아해요.
어. 오케이. 짠 거를 많이 먹으면 붓는다. 이거 왜 붓는 걸까?
정답 말해도 돼요? 세포 외액에 수분이 차기 때문에.
맞아요. 이게 왜 그러냐면 저분 어머님이 저희 채널에 나오셔가지고 그 얘기를 했기 때문입니다.
아니, 평소에 많이 들었어요.
아무튼 짠 걸 먹어서 붓는데 이 붓는 과정이 뭐냐? 우리가 이렇게 사람이 있어요. 이렇게 짠 거를 먹었어. 이게 턱을 흐를 거 아니에요? 네. 여기 위가 있어, 위. 장이랑 다 흡수돼서 결국에는 전신으로 가요. 이 짜다는 거 다 소금일 거 아니야. 소금이 전신으로 가는데 어디 한 이쯤에 이렇게 확대를 할게요, 제가. 확대를 했어. 그러면은 우리 몸은 다 세포로 이루어져 있다 했잖아요. 이게 다 세포야. 그럼 세포 안에 수분이 있어요, 이 안에. 보통은. 그리고 세포 밖에도 다 수분이 있어요, 여기. 짠 거를 먹으면은 이 세포 밖에 수분이 늘어나요.
음.
네. 아까 말한 세포 외액, 세포 안에 있는 건 세포 내액. 그래서 세포 외액 안이 물이 가득 차게 되는 거예요. 수분이 늘어나니까. 이게 나트륨이 이 세포 내액과 외액 사이에서의 삼투압 작용을 만들어요. 그래서 물을 바깥으로 많이 몰리게 만들어. 그래서 붓는 거예요. 네. 그럼 잠깐 여기서 이 부은 상태가 살찜인가? 살찐 거예요?
겉으로 살찜.
붓기.
붓기가 살찐 거랑 같은 거예요?
아니요?
왜 아니에요?
아, 정답. 일시적인 거다.
일시적인 거다. 또
근데 저는 붓는 게 살찐 게 맞다고 생각해요.
맞다.
네.
이유는?
진짜 붓기를 빨리 빼주면은 빠질 수 있지만 만성이 되면은 그게 결국 체지방으로 쌓이기 때문에.
음. 음. 또
동의합니다.
오케이. 그럼 우리는 이제 이 살찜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정의를 해야 돼요. 살찜은 체지방의 증가다. 맞아요?
네.
이렇게 정의할 수 있어요?
네.
그러면은 지금 이 제가 말한 이 세포 외액에 수분이 늘어난 상태가 체지방 증가한 거예요?
아니요?
아니에요.
아니라는 거지. 그래서 나트륨 때문에 부었다? 살찐 거? 아니다.
아니다.
오케이?
오케이.
네.
오케이.
음.
이게 맞는 거죠. 근데 그러면 이게 좋은 상태인가?
아니요.
아닌 것 같아요.
아니요.
왜 아니에요?
일단 퉁퉁이면 별로 안 좋을 것 같아요.
보기 안 좋죠, 보기.
<laughs> 네.
네. 이게 세포 외액에 수분이 많이 차있다 그랬잖아요. 그럼 이 수분을 여기 계속 냅둘 수 있어요?
아니요.
안 되죠. 언젠간 밖으로 빼야 될 거 아니에요. 빼서 땀이나 소변으로 배출을 해야겠죠. 그래야지 다시 홀쭉이가 될 거 아니에요. 그렇게 수분을 빼는 역할을 하는 친구가 누군지 알아요, 혹시? 그게 바로 림프예요.
아.
림프가 이렇게 전신에 림프관이 이렇게 퍼져 있어요. 사이사이로. 그럼 얘네가 세포 사이를 사이를 지나다니면서 수분을 일로 다 넣어요. 관 안으로. 그래서 얘네가 나중에 소변이나 땀으로 배출하기 위한 하수구 역할을 하는 거예요, 림프가. 근데 이 세포 사이사이에 있는 액체는 원래 있는 게 정상이잖아요. 그렇다는 거는 건강하게 먹어도 세포 외액으로 수분이 차고, 그 수분은 사실 되게 다양한 노폐물들을 함유하고 있어요. 잉여 수분과 노폐물을 몸 밖으로 배출하는 게 이 림프의 역할인데, 여기가 세포 외액이 수분으로 가득 차 있으면 노폐물도 같이 가득 차 있는 거고. 싱크대에서 설거지 해봤죠?
네.
거기 음식물 찌꺼기가 하수구에 많이 모여있으면 어떻게 돼요?
물이 안 빠져.
그렇죠. 안 내려가죠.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뚫어야죠.
그렇죠. 그 하수구에 고여있는 음식물 찌꺼기나 이런 걸 빨리 비워줘야 물이 콸콸콸콸 내려가고 우리 싱크대가 깨끗해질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상태도 이상적이지는 않다. 음.
음. 저 근데 질문 있어요.
네.
그러면은 만약에 김치찌개를 먹고 손이 부었어요.
음. 네.
그러면은 그거를 림프를 계속 이렇게 순환을 해주면은 바로 빠져요?
네. 그쵸. 왜냐면은 괄사 해봤어요?
네.
괄사 왜 해요?
갸름해지려고.
그럼 왜 안 갸름했어요?
안 해서.
부어서 그런 거잖아요, 보통.
어.
보통 아침에 일어나는데 얼굴 빵빵하게 부어있으면 그때 괄사 많이 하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게 다 결국에는 얼굴 주변에 있는 림프를 집중적으로 자극해서 그 림프들이 스스로 못 움직여요.
음, 바로.
대표적인 게 이렇게 있는 혈관이 있고 림프가 뭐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혈관은 스스로 움직여요. 여러분들 다 지금 왼쪽 가슴에 손 대보면 심장 뛰잖아요.
네.
그렇죠? 심장이 펌프질을 계속해서 알아서 혈액이 순환을 하고, 뿐만이 아니라 이 혈관 주변에 근육이 있어요.
음,
몰랐죠?
네.
네.
신기하죠?
네.
평활근이라고 해요.
평활근.
네. 걔가 이제 스스로 움직이면서 혈액을 펌프질도 해주는 거예요. 심장 혼자서 하면 힘드니까. 근데 림프는 그게 없어요. 그래서 보통 이 노폐물이 배출되는 거는 이렇게 걸어 다닐 때 중력에 의해서 이렇게 밑으로 가거나, 아니면 내가 이렇게 직접 눌러주거나, 아니면 운동을 할 때 근육이 눌려가지고 림프가 같이 마사지 되거나, 이런 식으로 자극을 받아야지 배출이 된다. 짜게 먹는 게 대부분이 건강에 안 좋다고 생각하잖아요. 그 이유가 뭐예요? 살찌는 거 말고, 붓는 거 말고. 왜 안 좋아요? 짠 거 먹을 때 엄마가 옆에서 제일 많이 하는 말 뭐였어요?
짜게 먹지 마.
그러면 약간 사람들이 곱창 먹을 때 뭐라 그래요? 그치, 그것도 있고.
맛있겠다.
맛있겠다.
와, 진짜 맛있겠다. 아, 지방이 너무 많다.
혈관 막힌다 그러잖아요.
아, 맞아.
네. 소금 많이 먹을 때 뭐라 그래요? 고혈압 온다 그러잖아.
맞아, 맞아, 맞아.
여기가 소금 섭취량, 뭐 나트륨 섭취량, 여기가 사망률이에요. 그럼 많은 사람들이 이제 건강하려고 저염식을 하잖아요. 그렇다는 거는 소금을 적게 먹을수록 사망률이 낮아져야 된다는 거잖아요. 근데 실제 그래프를 보면은 약간 이렇게 돼 있어요. 정확히 기억 안 나는데 이게 한 오 그램 하루에, 여기가 한 이 그램 이렇게 됐단 말이에요. 여기 뭐 한 삼에서 사 그램이라고 합시다. 오 그램을 넘으면 실제로 사망률이 높아져요. 그러다가 한 삼에서 사 그램 뭐 이쯤 됐을 때가 사망률이 제일 낮아요. 근데 이 그램 이하로 가면 사망률이 이렇게 높아져요. 이게 무슨 말이냐? 저염식이 사망률을 더 높인다는 거예요. 네.
음.
이것도 이유가 있어요. 우리가 아까 제가 세포 얘기했잖아요. 세포 얘기.
네.
세포가 여기 핵, 이렇게 미토콘드리아라고 해서 우리 몸에서 에너지를 만드는 그런 기관이 있다고 했죠. 근데 얘네가 일을 하려면 아까 말한 이 세포 내액이랑 세포 외액이랑 있다고 했는데 이 안팎에 나트륨이랑 칼륨이 같이 있어요. 그럼 우리가 삼투압을 통해서 이 나트륨이랑 칼륨을 세포 안 밖으로 넣었다 뺐다를 계속하면서 전기적인 신호가 나오고 그런 걸로 인해서 우리 세포가 생명력을 얻어서 살아가는 거거든요. 근데 이 나트륨이 계속 줄어들면 이 활동 자체가 줄어들 거 아니에요.
음.
그래서 저염식을 할수록 이게 올라가 버려요. 네.
연료네, 연료.
그래서 우리가 제일 중요한 거 두 가지를 얘기할 때 빛과 소금이라고 하잖아요.
음.
그만큼 소금이 중요하다. 인정?
인정.
인정.
그렇죠?
킹정.
그러면 사람들이 도대체 왜 짠 걸 먹으면 왜 살찐다고 생각을 할까? 이 오해가 어디서부터 나온 건가? 그게 뭐냐면 짠 음식 안에는 보통 탄수화물이 많이 들어있어요.
음.
우리가 먹고 나서 아씨 부었네, 살쪘네 했던 것들을 돌이켜보면 대표적인 게 라면. 밤에 라면 먹고 자면 붓는다. 그죠? 또 뭐 있어? 피자.
김치찌개.
김치찌개.
굿굿팀.
김치찌개는 그래도 다른 애들보다는 괜찮은 음식이잖아요.
거의 라면 들어가니까.
근데 밥 말아 먹으니까 문제지.
음.
네. 그리고 피자, 치킨, 또 뭐 있지?
피자, 치킨.
마라탕.
마라탕.
아, 마라샹궈.
네. 음. 근데 그런 음식들 안에는 소금도 많은데 탄수, 즉 당도 많고 지방도 많아요. 상대적으로 단백질은 적어. 근데 그래서 단백질을 많이 먹어라 부족하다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이게 진짜 살찌는 조합은 얘랑 얘가 같이 있을 때요.
음,
네.
아.
근데 보통 얘가 얘가 만나면은 맛있어. 왜냐? 기름져, 느끼하죠, 달아, 짜. 이게 바로 맛의 환상의 조합이기 때문이에요. 이건 안성재 씨가 와도 인정하고 갑니다.
진짜.
진짜로. 네. 그래서 우리가 얘네들의 공통점을 보다 보니 얘가 있었던 거야.
음.
누명을 쓴 거죠. 어떻게 보면은.
불쌍해.
네.
진짜.
그래서 카니보어 하는 사람들 보면은 소고기 플러스 소금만 먹잖아요.
네.
네.
근데 살이 미친 듯이 많이 빠진단 말이에요.
네.
만약에 얘가 원흉이었으면은 이렇게 먹어도 살이 쪄야 정상이죠. 그렇죠? 논리적인 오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얘랑 얘가 함께 많이 있는 애를 안 먹는 거다.
음.
음,
근데 우연찮게 함께 많이 있으면 얘도 같이 있더라. 이게 내 결론입니다.
어떡해요?
뭐가 어떻게요?
그래서 저희는 어떻게 해요?
답 나온 거 아니에요? 얘랑 얘가 같이 있는 애를 많이 먹지 않는다.
어, 그럼 따로는 많이 많이 먹어도 되는 거예요?
그것도 좋지는 않죠. <laughs>
그럼 추가 밸런스 게임. 탄수화물 많이 먹기 vs 지방 많이 먹기.
그러면 지방을 많이 먹는 게 나아.
대신에 탄수화물은 비정제 탄수화물, 막 현미밥 이런 거, 지아이 지수 낮은 것들. 그리고 지방은 트랜스 지방, 튀긴 거. 그 둘의 밸런스 게임.
음.
그래도 제가 보기엔 그래도 트랜스 지방이 나아요.
진짜요?
현미밥보다 트랜스 지방이 낫다고요?
아씨, 이러면 나 박제될 것 같은데.
근데 이거
이거 일부러 저 쇼, 쇼츠, 아, 쇼츠로 쓰려고.
<laughs> 이거 아무 사람 알려주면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해봐요. 통곡물 나쁜 지방이라고 할게요.
네.
통곡물 안에는 뭐가 있어요? 쌀이 나오죠. 쌀이 뭘로 이루어져 있어? 포도당이잖아.
네.
네.
근데 껍데기가 있으니까 식이섬유가 있겠죠. 얘는 먹으면 어떻게 돼요?
혈당 올려요.
혈당. 근데 우리 밸런스 게임 주제 이거 명확히 해야 돼요. 통곡물 엄청 많이 먹기 대 나쁜 지방 엄청 많이 먹기예요.
네.
둘 다 전체적으로 <laughs> 엄청 많이 먹는 거예요. 혈당은 올라가. 혈당이 올라가면 어떻게 돼요?
인슐린이 상승합니다.
그쵸? 그러니까 살이 쪄. 얘가 체지방이 돼요. 근데 이 과정에서 혈당이 올라갈 때 이 혈관 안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얘가 당이잖아요. 이 혈관 안에 있는 이 세포들은 뭐예요? 단백질이에요. 당이랑 단백질이 만나면 어떻게 돼요? 손상돼요. 혈관벽이 닫혀 이렇게. 그러면 염증이 생겨. 염증이 생겼어. 그럼 염증을 생겼다는 거는 뭔가 상처가 났다는 거고, 이걸 회복하려면 뭘 해야 되느냐? 그때 나오는 게, 이 염증은 한자로 하면 불이잖아요, 불. 이 불을 끄기 위해서 소방관이 나타나요. 소방관이 나타나는데 걔가 바로 콜레스테롤이에요. 사람들이 지방 많이 먹으면 콜레스테롤 높아진다고 생각을 하는데, 네, 사실은 얘, 얘 때문에 이제 불이 나가지고 출동한 소방관인 거예요.
착한 애네.
음.
억울한 거지.
와, 진짜 억울핑.
얼마나 불쌍해. 그잖아요. 근데 이 중에서도 이 손상된 혈관을 회복시키는 소방관이 엘디엘이에요.
와.
더 억울해.
제일 억울해.
좋은 콜레스테롤을 에이치디엘이라고 하고 나쁜 애를 엘디엘이라고 하잖아요. 이게 엘디엘이야. 이거 얼마나 불쌍한 거야. 그쵸? 여기서 포인트가 뭐냐? 통곡물이기는 한데 사실 혈당이 올라가서 살도 찌고 콜레스테롤도 높아지고 염증도 생긴다. 엄청 많이 먹었을 때를 얘기하는 거예요. 조금 먹으면 상관없어요. 우리 몸이 그렇게 약하지 않습니다. 그럼 얘는 어떻게 돼요? 먹으면은?
오메가 밸런스가 깨져요.
오메가 밸런스? 바이오 밸런스 아니에요?
아.
얘 그냥 바로 직, 직행 염증 해버리는 거잖아요. 그냥 염증을 만들어요. 사이토카인 뭐 이런 애 엄청 많이 만든단 말이야. 어, 일단 이 염증 측면에서는 둘 다 안 좋기는 해. 근데 그러면 나쁜 지방을 많이 먹었을 때 얘, 얘는 안 생기냐? 살이 안 찌냐? 어떨 것 같아요?
찔 것 같아요.
찔 것 같은데.
찌긴 쪄. 찌긴 쪄. 왜냐? 염증이 곧 인슐린 신호를 교란하고 나쁘게 만들어서 또 얘가 또 체지방 증가로 이어지기는 해요. 근데 이거에 같이 가야 되는 게 뭐냐면, 또 사람 하나 그릴게요. 얘가 저, 저 뭐야, 통곡물을 먹었어. 통곡물을 먹으면 분해가 되겠죠, 위에서. 그래서 소장에서 흡수가 돼서 간 타고 혈당으로 가.
혈당으로 가서 곧바로 에너지로 쓸 수 있어요, 얘는.
음.
아...
이해돼요? 먹고 내가 움직였어. 그럼 바로 쓸 수 있어요. 인슐린도 올라가고 뭐 혈당도 올라가고 하겠지만, 근데 지방은 애초에 소화되는 구조가 일단 흡수가 된 다음에 일단 체지방에 한번 저장이 돼요. 그 다음에 얘를 다시 꺼내서 쓰는 거야. 이해돼요? 이게 탄수화물이랑 지방이 같이 많이 있는 음식을 먹으면 안 되는 이유예요. 왜냐? 혈당이 높아지면 체지방의 재료가 된다고 했잖아요. 재료가 늘어났어. 지금 이제 예비 체지방들이 있는 거예요. 근데 인슐린이 높아졌어. 그럼 어떻게 돼요? 예비 체지방들이 체지방이 되는 지방 합성이 일어나. 합성이 무슨 뜻이에요? 분해를 억제한다는 뜻이에요. 그렇잖아. 근데 아까 지방도 동시에 먹었잖아요. 지방은 몸에 저장된다고 했잖아요. 얘가 저장됐다가 바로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저장됐고 같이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음...
그래서 두 개를 같이 먹으면 안 돼요.
그래서 통곡물보다 나쁜 지방이 낫다는 건가요?
그렇지는 않고 얼마나 <laughs> 그거는 한번 실험을 한번 해주실래요?
제가요?
네.
많이 먹기 싫음?
얘는 이거, 이거 하나로 많이 먹을 수 있어요. 현미밥 많이 먹을 수 있고, 고구마, 감자 껍질 안 까고 맛있으면 먹잖아요.
맞아요. 맛있어.
근데 식용유 벌컥벌컥 할 수 있어요? 못 하잖아. 근데 우리 조선시대 사람들 사진 보면은 밥 이만큼씩 먹는 거 본 적 있어요? 그런 사진?
네, 네.
근데 그 사람들 보면 다 말랐어. 왜 그래요? 아까 얘기했듯이 얘는 바로 에너지로 쓸 수 있어. 그래서 먹자마자 그냥 농사 짓고 다 써버리니까 살이 안 찌는 거예요. 그래서 밥, 탄수화물을 많이 먹어도 내 활동량이 압도적으로 많아버리면 살 안 찝니다. 네.
음.
아무튼 그런 사람들한테는 사실 얘가 더 안 좋다. 네.
음.
그리고 다른 말로 하면 앉아있는 시간이 많은 사람들은 얘를 많이 먹을 필요가 없다. 즉각적으로 쓸 수 있는 에너지가 필요해요? 딱히 안 필요해. 근데 우리가 뭐 일하다가 당 떨어진다 뭐 이런 얘기가 왜 나오냐? 이 혈당이 계속 높은 상태에 익숙해져 있어서 그런 거예요. 역체감에 더 가까워요, 그거는. 네.
음.
내가 당 떨어진다고 느꼈을 때 손가락 따서 혈당 재보면 그냥 정상 혈당이에요, 보통은. 실제 저혈당 나오는 사람 잘 없어. 물론 있지, 있기야 있겠죠. 근데 잘 없어요. 역체감이다.
기분 탓이다.
네. 그럴 때는 이제 셀프로 가스라이팅을. 어? 나 당 안 떨어지는데?
아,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나 아무렇지 않은데? 네?
어떻게 해야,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럴 때는 제일 좋은 방법이 뭐냐? 딱 십 분만 참는 거예요.
십 분을 못 참겠으면 어떡해요?
십 분을 못 참겠다? 구 분만 참아보세요.
구 분을 참았는데도 배가 고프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면 십 분을 참아보세요, 그때는.
또 참았는데도 배가 고프면 어떻게 해야 돼요?
십일 분을 참아보세요. 자, 오늘의 결론. 지금까지 설명 다 들었잖아요.
네.
네.
뭐가 더 좋은 것 같아요? 뭐가 더 나쁜 것 같아요?
좋은 건 없지만 단 게 더 나쁘다.
단 게 더 나쁘다? 다 인정해요?
인정.
네.
자, 결론은 짠 게 낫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